루루의 장난감 나라. 흑마법사! 아니 도한! 이번에야말로 정말 끝이야!
그래, 여기서 널 봉인하고 끝장을 내겠어.
각오해라!
치, 위험하군.
그렇지만 여기서 잡힐까 보냐? 기다려!
기다려!
끈질긴 꼬마 녀석들!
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지. 비장의 수를 쓰는 수밖에.
책 속으로 들어가기! 이야! 어? 흑마법사가 사라졌잖아! 어디 보자. 이건 증강현실 책이잖아. 증강현실 책? 그래, 이 책에는 증강현실 요술이 걸려있어서 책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흑마법사를 다시 이쪽으로 끌어내지? 일단 이 책에서 흑마법사를 찾아내야 해.
좋아, 어서 책을 열어보자. 어디 보자. 나랑 최강림이랑
나랑 둘이, 그리고 신비도 있어.
흑마법사는 어디에 있는 거지?
그러게. 어? 여기! 얘들아, 여기 흑마법사야. 좋았어. 그럼 어서 이 흑마법사를 색칠하자. 그리고 그 다음 증강현실 어플을 켜면 흑마법사를 다시 이쪽으로 끌어올 수 있을 거야. 증강현실 어플? 뭔 소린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색칠하면 된다는 거지? 좋았어.
색연필로 흑마법사의 두건과 망토 그리고 가면을 검은색으로 칠해줘. 그리고 무릎과 가면의 무늬, 손과 다리는 포인트색으로 칠해줘 볼까?
마지막 남은 부분들은 금색 펜으로 잘 칠해줄게. 좋아! 이 다음에 휴대전화 어플을 켜고 화면에 잘 맞춰주면 흑마법사다!
그런데 왜 이렇게 허여멀건하지? 글쎄. 글쎄는 무슨! 너희가 검은색을 너무 연하게 칠해서 이렇잖아. 어, 미안. 어우, 색칠 하나 제대로 못해서 어쩌려고 그러니? 앞으로는 좀 잘해. 알겠어?
오.
잠깐! 그게 아니지! 어딜 은근슬쩍 도망가려고 그래! 으악, 들켰다!